다음은 정치권 얘기를 좀 잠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치권의 화두는 이준석입니다.
<laughs> 예.
6월 11일
예상하셨어요, <laughs> 교수님?
국민의힘 당대표 경선에 나선 이준석 전 최고위원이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돌풍을 일으키고 있죠. 예. 예.
지금 어제
네.
당대표 출마자뿐만 아니라 최고위원 출마자까지도 비전 그런 그 발표회를 가졌지요.
네.
거기서도 아마 중진들하고 이 초선들 간에 상당한 설전이 <laughs> 오간 것 같아요.
설전이 오고 갔습니다. <laughs> 예, 예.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뭐 사실 나경원 전 원내대표나 주호영 전 원내대표와 이준석 또는 김은혜, 김웅 이 젊은 후보들 간에 이 공방이 재밌었어요. 저는 무슨 산 얘기, 에베레스트 산도 올라봐야 돼.
네.
그러니까 팔공산이나 올라왔다 이 얘기나, 요즘 자동차 얘기, 나경원이 자기는 화물차다. 어?
그렇죠.
그리고 꼬불꼬불한 길을 짐을 갖고 가야 되는데 스포츠카가 그렇게 할 수 있겠냐 그랬더니 거기다 대고, 아니 스포츠카가 아니라 자기는 매연, 환경오염 안 하는 전기차다 이렇게 얘기하고, 김은혜는 카니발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상 굉장히 바람직하다. 왜냐하면 이게 그렇다고 해서 무슨 머리끄댕이 잡고 막말하는 어떤 공방도 아니고, 이 국민의힘으로 온갖 정말 그 정치의 이 시선이 다 지금 몰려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이건 굉장히 지금 바람직하다. 왜냐하면 사실 몰려 있어야 되는 게 민주당 쪽이에요. 왜냐하면 대선 패배 이후에 어떻게 변혁할 건가, 어떻게 개혁할 건가, 새로운 사람들이 좀 나서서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런 흐름이 보였어야 됐는데, 한번 그런 흐름이 얘기하려고 하다가 그냥 끽소리 못하고 죽어버렸잖아요, 권리당원들한테.
예. 예.
그런 이후에 바로 국민의힘이 이렇게 세대교체로 나오고 이루어지든 안 이루어지든 이런 상황이 딱 도래한 게 굉장히 지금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요. 거기에 뭐 초선 중에서도 초반에 기세를 올렸던 김웅 의원이라든가, 그리고 지금 경선에 뛰어들어서 기세를 올리는 중인 김은혜 의원, 이런 분들이 소장파에 가세하면서 더욱 이 소장파들의 그런 바람을 일으키고 국민적 관심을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거기에 국민의힘 쪽에서도 오세훈 서울시장이 <laughs> 유쾌한 반란을 기대한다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사실상 이준석 전 최고위원한테 힘을 실어주고 있고, 원희룡 제주지사도 돌풍이야말로 변화의 상징이다.
예. 네네.
중진부터 변해야 한다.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국민의힘의 차차기 리더랄까, 뭐 대권 후보감인 오세훈, 원희룡 이런 분들이 이렇게 소장파들의 반란이랄까 돌풍에 힘을 실어주면서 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이제는 옛날에는 총재라고 해서 당 총재라고 해서 이 보스가 돼서 뭐 공천권과 그 다음에 왜 정치 자금 대주고 이게 보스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딱 지지율이에요. 지지율만 오르면 완전히 지지율이 깡패라는 말이 있잖아요.
<laughs> 예, 그렇게 됐습니다.
제가 이준석이 지금 사실 이준석 전 최고가 갑작스럽게 당대표 선거에서 지지율이 선두로 나서라고는 1개월 전에도 저 상상도 못했거든요.
예,
근데 이게 정말 바람이다. 저는 되든 안 되든, 와, 한 번에 그 한길 리서치가요, 갑작스럽게 여론조사를 했어요.
네,
그게 저는 완전히 그 메이븐이라고 표현하는데 어떤 현상이 갑작스럽게 터지는 계기가 메이븐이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마케팅에서. 그 계기가 됐는데 그 직전까지 생각해 보시면 영남권이냐 수도권이냐 이런 어떤 구도였어요.
예, 탈영남, 탈중진 뭐 그런 정도였죠.
그러니까 야, 왜 또다시 또 영남이 다 휩쓸어? 왜 원내대표랑 당대표가 다 그쪽으로 가려고 해? 아니야, 이번에는 수도권이나 충청에서 해야 돼. 이런 식의 어떤 논쟁이었거든요. 여기에 변수가 김웅.
네,
김웅이 딱 나타나서 김종인 한번 만나고 와갖고, 아, 이제 다 바뀌어야 돼요. 뭐 이래서 사실 이 구도가 어떻게 되냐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주호영이냐 나경원이냐 구도에 김웅이 제3의 변수 이런 구도였어요.
예,
근데 한길리서치가 여론조사 딱 했는데 여론조사 까자마자 나경원이 선두였고 그 다음이 이준석이었거든요. 이준석이라는 돌풍이 딱 불면서 가장 타격을 입은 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두 사람이에요. 주호영과 김웅.
예.
아까 구도에서 뒤쪽 밑으로 확 그냥 밑으로 내려가 버리고 구도 자체가 세대 교체론으로 완전히 바뀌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준석 최고위원이 한길리서치에서 30.1%가 나왔지 않습니까?
네네.
나경원이 17.4%, 뭐 나경원, 주호영 합쳐봤자 이준석 하나를 당하지 못할 정도의 그런 격차를 보였죠.
예, 다시 이제 바뀌어. 예.
그런데 그 한길리서치에서 그 전에 얼마 전에 한 데서는 나경원이 1위를 했어요.
글쎄, 제가 말씀드린 게 나경원이 1위 한 게 가장 여론조사의 처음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다시 역전이 됐죠.
예. 이렇게 엄청난 역전을 일으키면서 지금 돌풍 정도를 넘어서 대세, 태풍으로 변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그런 느낌이 들고, 사실은 이런 것들은 결국은 국민의힘에 대한 국민들의 어떤 변화의 기대, 그런 것들이 지지율로 나타나는 것이고 이준석 돌풍으로 나타난 것 아니겠냐.
네. <laughs> 예, 예. 예. 네네. 네네.
물론 이준석에 대해서 정치적 경험과 경륜이 없고 아무래도 뭐 국회의원 한 번 못한 사람 아닙니까?
네네.
10년 정치를 했는데 영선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한 번도 당선이 못되고 또 대선 국면에서 경험이 부족한 사람이 큰 일을 치러내겠느냐, 무리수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국민들은 국민의힘이 환골탈태된 모습을 진짜 보여달라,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 쪽에서도 홍준표 전 대표 지금 복당을 앞두고 있는데 이쪽에서도 좀 부정적인 얘기가 나온 것은 있죠.
예, 예.
홍준표 대표가 왜 조금 이렇게 이전 최고위원의 돌풍에 부정적인 얘기를 할까요?
일단 두 가지죠. 하나는 직접적으로 자신의 복당을 반대한 가장 선두에 서 있고요. 이준석 최고위원이.
예, 예,
그러니까 후보들 중에 되게 나경원이라든지 뭐 주호영이라든지 이 사람들은 전부 다 순차적으로 다 복당시키고 용광로처럼 다 melting pot으로 다 녹이겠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준석이나 김웅 같은 경우는 또다시 도로 한국당 되지는 않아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직접적으로는 내 복당을 반대해 그런 어떤 요인이 있지만, 두 번째로는 자기가 이제 그 꼰대 정치, 즉 지금의 세대 교체론의 가장 큰 어떤 상대적으로 저 사람이 꼰대야라고 지목을 당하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에 응전을 해서 아이 너네들은 좀, 그러니까 이미 김웅한테 한번 그 싸웠죠. 김웅하고 한번 일전을 붙었잖아요. 너 좀 더 배우고 와. 뭐 이렇게 김웅한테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사실 홍준표로서는 고민을 했을 수밖에 없어요. 저는 뭐냐면 이 세대 교체론에 내가 뛰어들 건가, 상대하면은 뛰어들어서 내가 완전히 그 한 축이 돼야 되는데, 근데 사실 하지 않는 것이 참 좋은 승부거든요. 저는 나경원 원내대표가 잘하고 있다고 봐요. 여기에 나경원 원내대표 이렇게 표현해요. 재미있고 아 이건 이 바람은 좋다 이렇게 부추기거든요. 근데 여기에다 대고 아 너네 아직 어려, 아 뭐야 이번에 이렇게 했죠. 지나가는 바람이야. 뭐 또다시 당이 뭐 실험당이 될 수는 없잖아. 아 대선이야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건 어쨌든 승부수를 건 거죠. 내가 비난을 받더라도 그래 내 세대 교체 뭐 당사자이긴 하지만 내가 얘기해서 사실 이 싸움에서 내가 당사자가 돼야 돼 라고 이제 다시 뛰어든 거죠.
그 밑바닥에는 또 유승민 전 의원에 대한 견제 심리도 있지 않을까요? 지금 이준석 전 최고위원이라든가 김웅 의원 이런 분들은 유승민 의원과 아주 깊이 관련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김웅. 예. 네네.
이준석 전 최고위원은 뭐 유승민 의원과 바른정당에서 같이
그렇죠. 예.
정치 활동을 오랫동안 했고, 또 김웅 의원은 유승민 의원이 사실상 비례대표를 주려고 자기 몫으로 하려다가 이제 합당이 되면서 송파 지역구를 얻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 홍준표 전 대표 입장에서는 유승민하고 어차피 또 국민의힘 내에서 일전을 해야 하는데 사실상 유승민이 대표를 만들고 뒤에서 뭐라 그래, 상황 노릇이랄까?
유승민 의원은 아버지 친구라고 그러지? 네.
이런 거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의구심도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뭐 유승민계라는 <clears throat> 얘기는 <clears throat> 계속 나오고 있고, 그것도 나경원 후보도 지금 그걸로 이제 공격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근데 뭐 유승민 전 의원이 뭐 이준석 의원을 도와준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이 안에서 이 TK 당원들이 얼마나 정말 이준석에게 그 도움이 될지, 유승민이 배우라는 게 TK 당원들에게 얼마나 영향을 줄지는 전 영향 별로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이 이준석 돌풍 때문에 국민의힘만 지금 큰 바람이 부는 게 아니고 민주당까지도 이게 불똥이 튀었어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정세균 전 국무총리가 지금 대선 레이스에 뛰어들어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공연히 여기에 장유유서 이게 한국어 문화다 이런 <laughs> 얘기를 해갖고 이거 꼰대네 이런 지금 비판에 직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해라고 뭐 해명을 하니라고 진땀을 흘리고는 있습니다만은 정세균 전 총리라든가 정청래 의원 이 중진들도 민주당의 국민의힘 중진들과 이심전심으로 <laughs> 마음이 통하는 것 아닌가 <laughs>
예, 예. <laughs> 뭐 나경원, 주호영 의원 되기를 바라고 있나요? <laughs> 이 사람들이 <laughs> 응원하고 있나요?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전 딱 정세균 전 총리 발언 두고 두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는 이 양반이 정치 감각이 떨어지고 있구나, 지금. 한동안 현장에 없었기 때문에.
예. 예. 엉뚱한 소리를 지금 많이 하더라고요.
이건 엉뚱하죠. 왜냐하면 정세균이라는 사람이 사실 굉장히 기자들한테도 이렇게 호감을 갖고 하는 이유가 굉장히 번뜩였어요, 옛날에.
예, 예.
그 어떤 정세 분석하고 할 때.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떻게 가야 되는가를 굉장히 합리적으로 이렇게 풀어주던 그런 정치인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이준석을 포함한 김웅, 김은혜 등 이 국민의힘의 어떤 그 바람, 이 돌풍이 사실상 국민의힘이 아니라 우리 정치 전반에 걸쳐서 국민들이 막 열망하는 어떤 바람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아까 교수님께서도 정의를 해주셨지만.
예.
근데 이것을 갈파하지 못하고 여기에 가장 반하는 표현, 장유유서.
<laughs> 유서.
<laughs> 이게
아니, 여의도의 꼰대 정치의 가장 중요한 게 너 나이 몇 살이야? 너 몇 선이야?
너 몇 선이야?
이거잖아요.
예.
그걸로 사실상 이 수십 년 동안 기득권으로서 자리 잡았다. 이게 가장 욕먹는 부분인데 거기에다 대고 장유유서함으로써 하지 않고 조용히 있어도 지금 깎아먹을 표를 막 괜히 거기 끼어들어서 이 왜 총탄을 이쪽으로, <laughs> 자, 이쪽에서 총탄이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총탄이 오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정말 이렇게 감각이 떨어지는구나. 두 번째는 조급하구나. 어? 이건 당연히 말을 했을 때 이게 딱 언론들이 나를 지금 주목할 수밖에 없다. 이 국민의힘의 어떤 이 전쟁에서 나한테 시선을 좀 돌리게끔 만들어야 내가 좀 올라가게, 이런 식의 지금 조급함이 있구나. 그래서 옛날에 그 정세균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예. 저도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정청래 의원은 또 이제 이준석이 되면 국민의힘이 극단적인 원심력이 작동해서 곧 사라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정청래는 이준석에 대한 좀 부정적인 <laughs> 이런 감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사라져버리고 싶다. <laughs> 원한이. <laughs> 한이 좀 있나요? 예, 예.
또 이준석 전 최고위원이 아주 똑똑하고 하버드대 출신으로 뭐 그런 점은 있는데, 처신의 문제에 있어서는 여러 사람들로부터 이런저런 얘기를 좀 많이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개인적으로는 뭐 리더십에 대해서 점수를 주라 그러면 5점 만점에 5점을 줄 수는 없거든요.
예.
아직은. 그러니까 뭐 리더십을 보여주는 어떤 상황들에서. 그러니까 저 솔직히 안철수 현상이랑 좀 비슷하게 여겨져요. 10년 전에 안철수 현상이 안철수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그때 뭔가 좀 바뀌어야 된다. 기존의 어떤 정치가 너무 식상하다라는 것 때문에 안철수라는 사람이 등장하자마자 막 이 열광을 했었던 것이거든요. 이준석 그 포함한 이런 어떤 세대 교체론의 바람도 저는 그 사람들이 정말 뛰어나서도 물론 뭐 전혀 없진 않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와, 이 진짜 좀 바뀌어야 된다라는 그 열망이 사실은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정치도 사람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선 사람이 먼저 돼야 한다는 점을 이준석 전 최고위원은 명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주변으로부터 아, 저 사람이 똑똑하면서도 예의 바르고 겸손하다, 이런 얘기를 들어야 하는데 여러 곳에서 좀 문제점이 있는 것으로 듣다 보니까 또 그에 대한 또 반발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네. 예, 예.
아무튼 또 민주당이 요새 변한다고 해갖고 뭐 조사도 여러 가지를 하는 것 같은데 뭐 변하는 것은 없고 도루묵이 된 것은 <laughs> 사실인데요.
예. 네네. 네네.
엠브레인
여론조사 기관.
여론조사기관에 의뢰해서 최근에 이미지 이런 조사를 한 모양이에요.
네. 네. 네네.
그런데 <laughs> 정말 민주당의 이미지가 어떻게 보면 극단적인 혐오감이라든가 이런 분위기들이 지금 이번 여론조사 결과에 나와가지고 본인들도 깜짝 놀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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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은 자기들만 모르고 있는 것이죠.
아, 그렇죠.
우리는 다 알고 있는데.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지율이 얼마나 나오냐라는 여론조사도 있지만, 이번 여론조사는 심층 면접을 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심층 면접이 어떤 일개 그런 그 군들 조직을 해갖고 이 사람들을 계속 만나면서 이 어떤 답변을 이끌어내서 그것으로 이제 만들어내는 건데, 이게 정치 지형 변화와 관련된 어떤 보고서입니다.
예,
이렇게 한 거예요. 자, 당신은 민주당 하면 떠오르는 게 어떤 이미지죠? 이런 걸 물어본 겁니다. 근데 뭐 1등이 이제 파랑이라고 색깔, 당색을 이제 얘기를 했고, 그 다음부터 순서대로 쭉 하면 민주당 의원들이 아마 얼굴이 시뻘개졌을 것 같아요. 두 번째가 내로남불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 당색 빼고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내로남불이었다는 거죠.
예.
그 다음이 무능함. 이거 더 아플 것 같은데요.
무능,
예. 그 다음이 거짓말. 그 다음에 성추행, 성추문.
유수,
마지막으로 오만, 자만, 아나무인, 그 다음에 답답. 이게 이렇게 가리고 보면 이거 옛날에 한나라당 이미지, 한나라당이 비판받던 이미지 아니에요?
한나라당 이미지죠.
꼰대 이미지? 딱?
이 정권 초만 하더라도 당장 딱 하면은 그때 조사 보면은 촛불, 뭐 등대, 빛을 밝혀줘, 뭐 이런 이미지였는데 지금은 문재인이라는 이미지 자체도 아주 부정적인 이미지로 바뀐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등대. 예, 예. 이미지들을 떠올렸는데, 아, 예. 위선.
정권 초만 하더라도 문재인 하면은 가장 선량하고 정직한 사람이 있는데 어쨌든 조국, 이런 박원순, 김상조 이걸 거치면서 민주당의 이미지는 완전히 땅바닥으로 떨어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사람으로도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은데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 보고서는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것들, 이미지를 다 모아서, 민주당을 사람으로 비유했을 때 어떠한 층의 연령대는 어떻게 되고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느냐를 한마디로 딱 집약해서 보고서를 낸 겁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에서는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민주당은 독단적이며 말만 잘하고 겉과 속이 다른 무능한 40대에서 50대.
<laughs>
와, 야, 이 여론조사 진짜 기가 막혔어요.
기가 막혀요.
왜냐하면 진짜 요즘 생각했던 그대로, 다 그대로 아닙니까?
예. 특히 뼈가 아픈 것은 국민의힘과 비교해서 부동산이라든가 민생경제 정책에서는 국민의힘이 더 잘한 것 같더라는 그런 것도 나오고, 특히 20대 남성들, 이대남이라고 합니다만 거기는 82.5%가 국민의힘으로 정권이 교체돼야 한다.
네. 네네. 네. 네네네. 42.5%가. 네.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것 아닙니까?
네, 네.
그런 점은 아마 민주당으로서는 정말 뼈아픈 거 아닌가 하는데, 국민의힘에 대해서도 아주 재밌는 여론조사가 이번에 이미지가 나왔더라고요.
네네. 네, 예, 예. 뭐, 1위는 보수입니다. 2위가 이제 빨강색, 그 다음에 3위 부패 비리, 4위 친일, 5위 박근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부패 비리, 뭐, 친일, 이런 이미지, 또 박근혜 대통령과 관련된 이미지가, 뭐, 이미지들이 이제 연결이, 꼰대도 있었고요.
꼰대 뭐 이런 것도 앞순위에 있어요.
이런 것들은 어차피 지금 국민의힘이 옛날부터 갖고 있었던 그런 이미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상대적으로 한번 보시자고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국민의힘 그러면 내부 갈등 맨날 싸웠다.
예, 계파, 예,
최근 한 몇 년 동안 계속 선거에 패배하면서 더군다나 갈등이 있었고, 두 번째는 최순실과 관련돼서 연상이 됐고, 근데 지금은 앞서 소개시켜드린 부정적 이미지 외에 좀 후순위입니다만 뭐 리빌딩이라든지 불도저라든지 이런 좋은 어떤 그런 여론조사, 그러니까 그 이미지도 있었다라는 거 하나 비교해드리고요. 저는 재밌는 게요. 민주당의 이미지와 국민의힘 이미지로 나온 것들을 서로 한번 비교해 보면, 민주당, 그러니까 국민의힘처럼 얘기했을 때 이념적인 부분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국민의힘을 딱 이미지 뭐야 그러면 보수, 뭐 친일, 뭐 이런 좀 이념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민주당은 없어요. 그럼 민주당에 진보라는 이미지가 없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네.
이미지로 진보가 있어야 되는데, 또는 뭐 그래서 반일이라는 이미지가 또 있어야 된다. 예를 들자면 이런 식의 대척점으로서 이념적인 어떤 지향점이 이미지로서 자리 잡지 않았다. 즉 내로남불이나 위선이라는 말이 뭐냐면 너희들이 진보라고 얘기했지만 우리는 너희들을 진보라고 이미지로 생각하지 않아 라는 그런 그 지금 해석이 가능하죠.
네. 아무튼 이준석 전 최고위원의 돌풍이 국민의힘에 대해서 그동안 가졌던 여러 가지 부정적 이미지도 불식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국민의힘을 전반적으로 쇄신하는 그런 기폭제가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게 되어야 아마 내년 대선에서도 국민의힘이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는 중요한 밑바탕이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이준석 대표가 안 돼도 좋아요. 이 바람은 나경원 만약 대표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 바람을 그대로 연결시켜서 당을 용광로처럼 정말 바꿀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럼요. 그럴 수밖에 없죠. 어쨌든 시청자 여러분, 지금 국민의힘에 부는 변화의 바람 기대를 좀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